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요즘 제 주변 지인, 부모님 칠순, 팔순 잔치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요즘 트렌드는 예전처럼 사람들을 많이 모아서 떵떵거리면서 잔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족끼리 소소한 모임 하면서 잔치를 진행하는데, 여러분, 그때 영상이 있으면 그 칠순과 팔순 잔치의 감동의 동아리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은 외부에 맡겨도 되겠지만 조금 실력이 떨어지더라도 직접 만들었을 때 부모님이 굉장히 감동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만 알면 누구나 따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료를 수집하셔야 되는데 부모님 예전 사진이나 가족 사진들을 모으셔야 됩니다. 예전 사진 같은 경우는 다 필름 카메라로 찍었기 때문에 종이 사진이잖아요. 그거를 스마트폰으로 잘 찍던지 아니면 스캔하던지 해서 먼저는 한 폴더에 자료를 다 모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사진뿐만이 아니라 가족 중에 축하 인터뷰 영상 하는 것을 좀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해외에 있어서 칠순 팔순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가족분이 있다면 인터뷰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부탁하는 거죠. 아니면 뭐 자녀분이나 손자, 손녀 분들을 한 둘, 셋 선정해서 축하 인사말을 전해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칠순 팔순 잔치 때 만나긴 하지만 직접 얼굴 보면서 사랑한다, 수고하셨다 뭐 이런 얘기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또 영상으로 보면 또 감동이 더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찍을 때 주의할 점은 삼십 초 또는 일 분이 넘어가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좀 짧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런 영상은 배경음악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배경음악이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좋아하는 음악이 있으면 그것을 비지엠으로 깔아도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어떤 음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는 지금 생각나는 게 세 곡이 있는데, 첫 번째는 You Raise Me Up. 이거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얼마 전에 방송했던 건데 뭐였죠? 건강, 아, 건강하고 아프지 마요. 더콜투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네 분이 나와서 노래를 한 건데 많은 사람들이 막 울더라고요. 그게 뭐 아빠, 엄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세 번째는 걱정 말아요 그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제 주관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칠순 팔순 잔치 때 또 좋아할 만한 그런 음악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나실제 괴로움 뭐 이런 것들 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quik 앱으로 만들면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quik 앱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검색에서 Q U I K를 입력해 보세요. Quik이 나오죠? 이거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앱에 들어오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설정을 눌러보세요. 그리고 천팔십 피 에이치디로 동영상 저장을 활성화시키세요. 이걸 하지 않으면 칠백이십 피로 저장되기 때문에 해상도가 되게 낮아서 화질이 되게 떨어집니다. 뒤로 간 다음에 새 동영상 만들기를 터치해보세요. 여러분들 영상들이 쭉 보이시죠? 저는 앨범에 보면 팔순이라고 딱 정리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영상 순서대로 클릭 클릭 하시면 됩니다. 클릭 클릭 순서대로 나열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순서를 변경하고 싶다면 터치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순서를 맞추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체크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템플릿이 보이는데 저는 템플릿보다 먼저 음악을 선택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면 Quik에서 제공해주는 여러가지 음악들이 있는데 이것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 옆에 화살표 누른 다음에 음악 라이브러리 들어가신 다음에 내 스마트폰에 있는 내가 정한 음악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음악 클릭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들이 쭉 보이는데요. 저는 이 저작권 때문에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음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음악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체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스타일을 클릭해서 테마를 선택해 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눌러보시면 어떤 스타일인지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너무 화려한 효과가 있으면 어르신분들이 보기에 부담스러우니까 저는 에픽이라든지 라이트가 제일 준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에픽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눌러보세요. 여기를 다시 한번 터치해 보시면 이 한 장에 대한 옵션들을 바꿀 수 있는데요. 사진 위에 글자를 쓰려면 텍스트 추가. 자, 이렇게 입력해 볼까요? 캡션은 영상 위에 글자가 입력되는 거고요. 제목은 한 장 사진이 추가가 됩니다. 사진 앞에 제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영상에 집어넣으려면 이게 아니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클릭하고 텍스트 추가 누른 다음에 캡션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텍스트 위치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테마마다 텍스트 위치가 달라질 수 있어요. 체크되었죠? 레이아웃, 이렇게 레이아웃을 정할지 아니면 이렇게 레이아웃을 정할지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전도 가능하고요. 이 초점은 뭐냐면 애니메이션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초점을 통해서 밑으로 한번 해볼까요? 확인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죠. 초점을 다시 이쪽으로 해본다면 어떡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움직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간은 이 중에서 사진이 가장 중요한 사진이라고 치면 시간을 좀 길게 할 수 있습니다. 확장 길이. 아니면 짧게 하면 그냥 끝난 거죠. 그리고 이 사진을 빼려면 제거 누르면 되고, 뭐 복제는 똑같은 사진이 추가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밑에 조절점에서 여기서도 순서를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플러스 눌러서 사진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Quik이 한 번에 칠십오 장 밖에는 안 되지만 여기 좌나 우에 플러스로 누르시면 사진을 더 추가할 수 있어요. 그 제가 해보니까 한 구십 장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장 한 장 그렇게 글자도 집어넣고 레이아웃도 변경한 다음에 X자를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고급 옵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네마 클릭해서 정사각형이 아니라 세로형이 아니라 십육 대 구로 바꾸셔야 되겠죠? 그리고 글꼴이 많이 없어요. 아쉽게도. 맨 뒤에 보면 플레이 누른 다음에 Quik 로고가 나오는데 이게 없으면 좋겠죠? 여기에 outro 끔으로 하시면 엔딩에 로고가 없습니다. 자, 됐나요? 이게 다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갤러리로 동영상 저장 누르면 되겠죠? 저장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 갤러리 앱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눌러볼게요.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린 것 같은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Quik에 들어와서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사진 나열하고, 두 번째는 배경음악 선택하고, 세 번째는 테마 선택한 다음에 네 번째 저장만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사실 오 년 전에도 누나아이티에 올렸었는데요.
원래 Quik이 리플라이라고 해서 애플 아이패드만 됐었고 유료 앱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프로에서 인수하면서 이름도 바뀌고 무료 앱으로 변했는데요. 이 앱만 가지면 사진으로 영상 만드는 것은 Quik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돌잔치라든지 이런 각종 이벤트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